이 본문의 귀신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한국은 복음이 전파되기 전에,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전에는 귀신이 역사하고 사람들이 귀신을 두려워하고 또 귀신을 이용하며 살아가는 사회였습니다. 지금도 한국의 달력을 보면 손 있는 날, 손 없는 날을 달력에 적어 놓습니다. 손은 귀신을 뜻합니다. 그 귀신을 높여 부르는 말이 손님이에요. 손 없는 날은 귀신이 쉬는 날, 역사 안 하는 날입니다. 손 없는 날은 한 달에 4일 정도 됩니다. 그 4일에 개업, 이사, 결혼, 계약, 중요한 일들을 다 합니다. 나머지 한 달에 25일은 그 손이 있기 때문에, 귀신이 역사하기 때문에 중요한 일들을 안 하고 못합니다. 그리고 자동차를 사면 안전운전을 위해서 귀신을 달래는 굿을 합니다. 그러니까 택시 회사나 자동차 회사 같은 경우는 큰 돈 들여서 무당 불러서 안전운행 굿을 하고, 개인의 경우는 남대문 시장에 가서 돼지머리 사서 자동차 위에 놓고 고사를 지냅니다. 한국에서 이제 군복무를 할 때 휴전선 근무를 하다가 5개월간 군단 파견을 나갔습니다. 그때 소령 계급의 한 사람이 자동차 위에 돼지머리를 놓고 고사 지내는 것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소령 계급이면 대학 졸업자고 또는 사관학교 출신이거나 그런 분으로 군복무를 10년 이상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자동차 새로 샀다고 사람들 불러 모아서 돼지머리 놓고 술 붓고 귀신 역사 안 하게 해달라고 고사를 지내요. 우리가 볼 때는 어리석고 미개한 일이지만 예수 안 믿으면 사람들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 교회가 속한 이 교단 신학교인 뉴브런스윅 신학교를 다닐 때 이제 한국에서 포항공대에서 석사 학위를 받은 이제 과학자가 예수 믿고 이제 신학교에 와서 이제 뉴브런스윅 신학교에 또 유학을 왔습니다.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에서 기계 장비들을 이제 사온대요. 공대니까 교수들 다 과학자고 학생들 다 과학자이죠. 미국에서 사온 비싼 장비 고장나지 않고 오래 쓰게 해달라고 굿을 한답니다. 아예 장비 사오는 비용 안에 무당 불러서 굿하는 비용이 공식적으로 들어가 있대요. 한국의 인공위성을 한국에서 발사할 기술이 없을 때 이제 미국에 와서 한국 인공위성을 발사했습니다. 그때 과학자들 뭘 들고 미국 오느냐? 돼지머리 들고 미국 왔습니다. 그래서 이 인공위성 잘 발사되게 해달라고 돼지머리 놓고 절하고 그리고 인공위성을 발사했어요. 과학자들이면 귀신이 세상에 어디 있냐 이러고 살아야 되는데 도리어 귀신을 의지하거나 또는 경계하고 인식하고 살아갑니다. 예수 안 믿으면 다 그렇게 살아가요.
그리고 사람이 귀신을 이용도 합니다. 귀신을 이용해서 이득도 보고자 해요. 점을 치는 게 그거죠. 불안한 미래를 귀신의 힘을 빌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한국 서울에 신당동이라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 신을 새신, 새롭다 신으로 쓰지만 원래는 귀신 신자 신이고 집당자 당 해서 귀신의 집이 많이 있는 동네 신당동입니다. 실제로 점치는 무당집이 몰려 있어서 그래요. 서울에 영등포가 있습니다. 영등이라는 여자 귀신에게 고사를 지내거나 굿을 하는 물가 포가 영등포이에요. 영등포란 지명에는 여자 귀신 영등이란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서울 종로의 전철역으로 동묘역이 있습니다. 삼국지에 나오는 관우신을 섬기는 사당이 있는 곳이에요. 지금도 있습니다. 곧 외국 귀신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인천으로 하면 맥아더 장군을 섬기는 무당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맥아더 장군이 인천에 상륙을 해서 그래요. 원산에 상륙을 했으면 원산 쪽에서 맥아더를 귀신으로 또 섬겼겠죠. 그 사람이 귀신을 두려워하지만 귀신을 이용해서 점도 치고 복도 빕니다. 성경에도 나옵니다. 사도행전 16장을 보면 바울이 지금의 그리스 북쪽에 갑니다. 거기서 점치고 돈을 버는 여자를 만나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는지라. 이 바울이 귀신을 쫓아줍니다. 그러자 이 귀신 들린 여자를 통해 돈 벌던 주인이 바울을 고소하고 또 감옥에 가두고 그러죠. 그 사람이 귀신을 무서워하지만 귀신을 이용해서 돈을 벌기까지 합니다. 귀신보다 무서운 게 사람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한국의 귀신 중에는 조상신이 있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 할아버지, 고조, 증조, 할아버지들이 귀신이 돼요. 그 귀신을 잘 모시지 못하면 귀신들이 자손에게 해코지를 합니다. 그래서 기일에 맞춰서 제사를 드리고 또 무덤을 돌보고 하죠. 한국에서 3번 대통령 선거에 나왔던 분으로 이회창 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법대 출신으로 사법고시 합격 후에 평생 판사로 일하고 대법관까지 지낸 사람입니다. 법을 다루고 논리적 합리적 판단을 평생 해온 사람이에요. 대통령 후보가 되고 선거에 나와서 2번 떨어집니다. 그러자 조상의 묘를 옮깁니다. 조상을 잘못 모셔서 대통령 떨어졌다는 거죠. 김대중 전 대통령도 대통령 선거 여러 번 떨어진 후에 조상의 묘를 옮깁니다. 한국에서는 지도자 되겠다는 사람들도 결국 조상신을 걱정하고 이용하는 일들을 해요.
예수 믿는 우리는 귀신에 대해 경각은 합니다. 그러나 귀신을 겁내거나 귀신을 달래야 된다는 생각은 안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히 귀신을 쫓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대통령, 대법관, 과학자, 군인을 해도 귀신을 의식하고 해코지 당하지 않을까 늘 두려워하고 살아갑니다. 또는 귀신을 이용하며 살아가요. 삶이 귀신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 헛된 것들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겁니다. 거짓된 것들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귀신에게 돈 쓰며 살지 않는 삶을 살게 된 겁니다. 2006년에 처음 담임 목회할 때 있었던 교인이 해준 분 이야기입니다. 자기 아버지가 무당을 의지하고 굿을 하는데 1년에 3번 정도 굿을 한대요. 2006년 당시로 한 번 굿하는데 10,000불이랍니다. 1,000불짜리 굿은 성의 없다고 무당도 안 한대요. 우리도 예수 안 믿었으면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무당에게 귀신에게 속아서 1년에 몇만 불씩 쓰는 삶을 살 수 있어요. 뉴저지의 신선요 옥동자 거북할머니 이런 사람들을 의지하고 찾아다니고 또 인생 상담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2006년에 전도대상자 집에 심방을 갔었습니다. 집에 들어가자마자 보인 것이 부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노란 종이에 닭피로 쓴 부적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그 집 주인은 한국에서 귀신을 잡는다는 해병대 나온 분입니다. 그런데 귀신이 해코지할까봐 집에 부적을 붙여놓고 살아요. 그래서 제가 부적 떼도 된다. 예수 믿으면 귀신이 해코지 못한다. 본인이 떼는 게 두려우면 내가 떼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못 뗐습니다. 그 사람은 본인도 부적을 못 떼고 누가 떼주는 것도 두려워해요. 부적 뗐다가 귀신에게 해코지 당하면 어떻게 하느냐 이에요. 결국 예수 믿지 못했습니다. 귀신 잡는 해병대 나와도 소용없습니다. 그러나 10살 어린이도 예수 믿으면 능히 귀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쫓고도 남아요. 여러분 믿습니까? 한국 귀신 중에 이제 나무 귀신이 있습니다. 성황당이라고 하죠. 어느 마을에 가장 큰 나무 또는 벼락 맞은 나무 이런 것들을 신으로 섬기고 했습니다. 성경에도 나무를 신으로 섬기는 실천이 나옵니다. 바알과 아세라 할 때에 아세라가 나무신이에요.
신명기 7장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사사기 6장 아세라 나무로 만든 신이 아세라고 또 나무 자체가 신인 것이 아세라였어요. 확대 적용하면 북유럽에도 나무를 섬기는 실천이 있었습니다. 스웨덴, 핀란드 같은 곳은 나무가 높게 자라고 또 나무를 수출하고 그러니까 나무로 먹고 삽니다. 그러면 나무가 신인 거예요. 그 나무에 장식을 하고 나무 신에게 복을 빌었습니다. 그러다가 유럽이 기독교 대륙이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를 믿고 더 이상 나무를 신으로 섬기지는 않아요. 그러나 나무에 장식을 했던 실천은 습관으로 문화로 남습니다. 그게 기독교와 연결되면서 예수님의 탄생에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의 기원이 됩니다. 이건 박사 교수들이 이제 한 말이에요. 성경에는 초대교회 역사에도 예수님 탄생을 기념하면서 나무에 장식하는 습관은 없습니다. 그 전나무, 탄넨바움들 다 북유럽의 이제 뾰족한 가시의 나무들이죠. 이스라엘에는 없는 나무들입니다. 곧 북유럽이 기독교 국가가 되면서 나무 장식했던 습관이 크리스마스 트리로 들어온 거예요. 이제부터 크리스마스 트리 하지 말자는 게 아닙니다. 인간 본성에 나무를 신으로 섬기는 실천이 있다 이에요. 마지막으로 물귀신입니다. 구약성경의 블레셋이 섬기는 다곤이 물고기 신입니다. 삼손이 죽을 때에 다곤 신전에 블레셋인들 3,000명을 죽이지요. 다곤이 물고기 모양이에요. 한국식으로 하면 용왕이고 그리스식으로 하면 포세이돈, 로마식으로 하면 넵튠입니다. 그 말은 블레셋이 산지 민족이 아니라 바다를 오가는 해양 민족이라는 거죠. 실제로 구약 성경을 보면 블레셋의 다섯 성읍들은 다 지중해를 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고기를 신으로 섬기는 거죠. 갈릴리 호수에도 물귀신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자 제자들이 유령이다, 고스트라고 두려워합니다. 물에 귀신 산다라는 생각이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 제자 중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갈릴리 호수를 어부로 삼는 어부입니다. 그들이 아마 유령이라고 했을 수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 물귀신이 산다. 이제 죽을 때가 됐나 보다. 물귀신이 다 눈에 보이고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강조점은 예수 안 믿으면 2000년 전 북유럽을 살든 가나안 땅을 살든 500년 전 조선시대에 살든 심지어 21세기 뉴저지를 살아도 귀신을 두려워하며 살아갑니다. 한인 이민자들 미국 이민 올 때 귀신도 등에 붙어서 따라와서 여기서도 한국 귀신을 두려워하며 살아가요. 그 사람의 영혼에 공간이 있습니다. 영적 공간이 있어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으로 채워지는 영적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게 채워지지 않으면 그 영적 공간의 허전함을 귀신으로, 세상 것들로, 우상숭배로 채워가는 거예요. 그 공간을 귀신이 점령하게 되면 사람은 귀신을 두려워하고 또 귀신에게 이용당하며 살아갑니다. 또는 사람이 악하기 때문에 귀신을 이용해서 점도 치고 돈을 벌며 살아가요. 그건 하나님을 모르면 어떤 식으로든 귀신에게 영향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런 헛된 것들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귀신으로부터, 인생 사기 당하는 일로부터 구원을 받은 거예요. 참신 하나님만 섬기게 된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게 된 거예요. 그분을 아버지로 부르며 살 은혜를 주신 겁니다. 진리를 믿고 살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와 자녀들 남은 인생 하나님만 온전히 잘 섬기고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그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말씀의 인도를 따라 평생 영원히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자녀들에게 예수님만 믿고 하나님만 믿는 삶 제대로 온전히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헛된 것들, 귀신의 것들 다 물리치고 이기게 하시고 두려움 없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그런 것들로부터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참신 진리의 하나님을 섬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 의지하고 하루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남은 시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삶의 문제로, 고민으로, 소원으로, 계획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감당할 능력들을 구합니다. 은혜를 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